성탄하신 주님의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과 또 가정 위에, 기업 위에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좌우로 보시면서 서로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성탄을 축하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신 이 본문의 말씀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메시아 예언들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잘 알려진 본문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본문의 역사적인 배경은 이러합니다. 앗수르라는 나라가 있고 그곳에 디글랏 빌레셀 삼 세라는 왕이 있었는데 그가 비씨 칠백삼십팔 년 그리고 비씨 칠백삼십삼 년에 두 번이나 이 수리아와 팔레스틴, 이스라엘 반도의 그 북부 지역을 침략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이스라엘의 북부 지역에 속해 있었던 스불론 지파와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납달리 지파, 그리고 해변길, 요단 저평의 땅들, 그리고 갈릴리 지역의 이방의 땅들, 그 지역이 극심한 전쟁의 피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쟁 그 침략을 받아서 피해를 당한 것뿐만이 아니라 침략으로 인해서 이방의 문화가 그 지역들에게 전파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이방의 문화를 접한 그 백성들을 유대인들이 멸시하고 무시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특별히 갈릴리 지역, 이 지역은 유대인들로부터 많은 멸시를 받고 또 천대를 받았던 그런 지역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 우리가 읽진 않으셨지만 이 장, 구 장 일 절 말씀에 보시면 바로 그 땅에 속해 있었던 그 사람들, 그 백성들을, 그 상태를 흑암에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흑암의 땅, 멸시받고 있는 그 땅에 하나님의 구원과 기쁨의 소식이 전해지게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소외받고 멸시받았던 그 갈릴리 땅에 이제 주님께서 장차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는 그 공생애를 시작하신다는 것을 예언하는 한 선포의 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읽고 있는 바로 우리들에게, 오늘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 이 땅에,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빛으로 오시는 주님을 선포하는 말씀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탄생, 이 성탄을 생각하고 말할 때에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님의 이 성탄하심, 주님의 오심이 어쩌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계획이 되고 약속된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의 사건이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이 예언의 사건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말씀에도 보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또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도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예언의 말씀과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오심, 주님의 성탄, 이 사건이 예언이 되었고 약속이 되었던 사건이라. 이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성탄하신 주님의 사건, 주님의 오심의 이 사건이 하나님의 계획된 구원이요, 구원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우리가 주님의 성탄을 말할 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주님의 오심의 이 사건이 단순히 지나가 버린 어떤 지나간 과거의 사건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오심, 주님의 나심의 이 사건은 지금도 그 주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현재적인 사건이요, 또 이미 믿고 고백한 사람들에게 장차 그 주님의 다시 오심을 믿고 또 믿게 하는 미래적이고 종말적인 그런 구원의 사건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을 말할 때, 주님의 오심을 말할 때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오셨던 그 예수, 그분에 대한 과거의 추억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성탄의 사건을 오늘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흑암과 우리의 죄악과 우리의 절망을 새롭게 하셔서 영광과 자유와 소망과 기쁨으로 바꾸시는 현재 사건으로, 그리고 미래를 기다리게 하는 그 종말론적인 사건으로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성탄에 대한 이 두 가지의 새로운 인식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함께 살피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봉독하신 본문 이 절부터 이 칠 절까지의 말씀은 흑암의 땅에 빛으로 오실 메시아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은 그 메시아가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갖게 되는 결과를 말씀합니다. 메시아가 오심으로 인해서 흑암에 거하던 백성들이 빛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들에게 빛이 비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오심으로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고 즐거움을 더하게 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자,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은 이 절부터 삼 절에 그 결과가 일어나게 되었던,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흑암에 거하던 백성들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된 이유는 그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 백성들이 당하던 멍에와 채찍과 압제자의 막대기를 꺾으셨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대적들의 군화와 옷을 태우심으로 전쟁을 그치게 하셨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전능자, 모사가 능력의 주가 되셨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읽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본문은 그런 의미에서 단순히 과거의 사건, 이천 년 전에 예수께서 오셨대 하는 과거의 추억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 임하는 현재적인 구원의 사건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한 아기가 나셨다는 주님의 성탄의 사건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이죠. 단순히 이천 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예수께서 오셨다는 그 과거의 사건이라면 오늘 우리와 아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이 성탄하신 주님의 나심, 이 사건을 우리의 구원의 사건으로, 우리의 삶의 문제의 사건으로 새롭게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한 아기의 나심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첫째, 이 절 말씀을 중심으로 볼 때에 이 한 아기의 나심의 사건은 흑암을 빛으로 비추는 사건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주님의 나심은 흑암을 빛으로 비추는 사건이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절 말씀해 보시면 흑암에 거하던 백성, 바로 그들은 갈릴리 지역에 거하던 백성들을 말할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거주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에게 빛이 비추었다 하는 이 말은 지금 그들이 어둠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흑암은 연약한 인생들이 이 땅에서 겪을 수밖에 없는 슬픔이요, 재난이요, 억압이요, 불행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빛으로 나신, 빛으로 오신 이 한 아기의 사건이 바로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다는 그 자체는 우리가 지금 여전히 어둠 가운데 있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나심을 영접하며 고백하는 교회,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성탄하신 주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고백하는 성도들이라면 바로 빛으로 나신 주님을 영접함으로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어둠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성탄을 생각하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탄생의 현재적인 의미라 말할 수 있습니다. 빛으로 오신 주님을 고백하는 교회, 빛이신 주님을 본받아서 이 땅의 어둠을 비추는 빛의 전령들로 새로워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성탄을 생각하는, 기억하는 한 의미가 될 것입니다. 빛이 어둠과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죽음이 생명과 함께할 수 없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나심을 통해서 구원을 경험한 교회라면 이제 오늘 우리는 이 성탄의 현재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남아있는, 우리가 거하고 있는 이 어둠들을 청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빛과 함께할 수 없는 어둠의 일들을 버려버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의 말씀 또 사 장의 말씀을 우리가 의지한다면 이 어둠의 일은 모든 악독이요, 노함이요, 분냄이요, 떠드는 것이요, 비방하는 것이요, 음행이요, 더러운 것이요, 탐욕이요, 누추한 것이요, 어리석은 말과 희롱의 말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어둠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 아기의 나심의 이 사건, 성탄의 사건을 오늘 기념하는 이유가 있다면 그 주님을 현재적인 탄생으로 우리의 삶 속에 영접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빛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남겨져 있는 어둠의 일들을 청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탄을 받아들이고 영접하는 성도들, 교회의 참된 모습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성도는 그리스도의 성탄의 현재적인 사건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성도들, 교회는 성탄의 과거의 추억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저 과거에 매여서 미래를 바라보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 그들은 교회가 아니고 성도가 아닙니다. 진정한 교회라면, 진정한 성도라면 그리스도의 성탄의 현재적인 사건에 참여함으로 빛으로 나신 아기를 영접함으로 우리도 빛처럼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탄의 현재적인 의미라 말할 수 있습니다. 아직 우리 속에 어둠이 있다면 우리가 빛을 온전히 영접하지 못했다는 그런 증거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한 아기의 나심의 이 사건은 삼 절부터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승리를 선언하시는 사건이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그 백성들을 무겁게 하던 멍에와 채찍과 압제자들의 막대기를 꺾으셨다 말씀합니다. 그것은 승리의 선포를 말씀합니다. 멍에와 채찍과 이 막대기라는 것은 노예들을 다룰 때 혹은 포로들을 다룰 때 사용되었던 도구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미디안의 날이라는 말이 쓰였습니다. 이 미디안의 날이라는 말은 적은 숫자로 많은 대적들을 물리쳤던 기드온의 사건을 우리에게 떠올리게 합니다. 그것은 기드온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었고 하나님의 승리의 선포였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억하고 있는 애굽에서 속박을 받았던 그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승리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것처럼 그 침략자들 앗수르를 무찌르시는 하나님의 승리요, 애굽으로 상징되는 어둠의 모든 세력들을 이제 무찌르시는, 멸하시는 하나님의 승리의 선포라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오셨다는 이 사건, 한 아기가 오신 이 사건은 어둠의 세력에 대한, 죽음의 세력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의 선포의 사건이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셨다는 이 사건, 이 현재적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우리를 억압하고 무겁게 하고 우리에게 채찍을 치고 우리를 압제하고 있는 그 어둠의 세력들, 죽음의 권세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승리를 선포하시는 사건이 바로 주님의 오심의 사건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을 뒤엎고 흥하고 있는 저 어둠의 권세들, 어둠의 질서에 대해서 그들의 멸망을 선포하시는 사건이 바로 주님의 오심의 사건입니다.
모든 불의와 거짓과 위선이 다 드러나게 하시고 그들을 이제 패배하게 하시, 패배하게 하시는 사건이 바로 주님의 오심의 사건입니다. 진리를 억압하고 힘과 권력으로 압제하는 자들의 막대기가 꺾일 것임을 선포하는 그 사건이 바로 승리의 사건의 선포가 주님의 오심의 사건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님의 이 나심을 영접하며 고백하는 교회, 바로 우리 성도들, 우리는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거짓과 불의의 자리에서 실패와 절망을 딛고 승리를 선언하는 그 자리, 그 복된 날이 바로 오늘이라 하는 것입니다. 진리가 짓밟히고 참이 거짓의 멸시를 당하는 실패 자리에서 죽음의 권세 앞에서 무력하게 굴복하고 절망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 빛 대신 주님을 의지함으로 인해서 죽음의 권세를 넘어서 생명을 소유하는 당당한 승리를 선포하는 사건이 바로 주님의 오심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의 사건은 그저 백화점의 화려함으로 끝날 것이 아니고 한번 즐기는 그저 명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땅의 어둠 속에서 죽음의 권세 아래서 시달리고 패배를 경험하고 절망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주님의 생명의 역사로 인해서 다시 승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는 생명의 사건이 바로 이 성탄의 사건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 아기로 우리 가운데 나신 그리스도의 탄생의 사건, 그래서 이것은 승리의 사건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절망의 자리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고통을 맛보아야 되고, 여전히 우리는 질병에 시달려야 되고, 우리는 애쓰고 수고했지만 실패를 경험할 수밖에 없고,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빼앗겨야 되는 죽음의 그 두려움 앞에 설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절망하고 날마다 낙심합니다. 그러나 성탄하신 주님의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 절망과 낙심을 넘어서는 그 생명의 능력을 힘입는 주의 자녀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의 사건은 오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짓과 불의에 패배한 그 실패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진리와 정의와 승리를 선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승리의 선포의 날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나셨다는 승리의 선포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 절부터 칠 절의 말씀, 한 아기의 나심의 사건은 평화를 선포하는 사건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주님의 나심은 평화의 사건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건 자체가 평화의 선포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전한 소식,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평화의 선포였습니다. 그리스도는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죄로 멀어진 우리 서로들을 한 형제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은 평화의 선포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오심의 이 현재적인 사건, 주님의 오심을 현재적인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오늘 우리가 상실하고 있는 이 평화를 다시 선포하는 사건이요, 다시 회복함에 그 의미가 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화를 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화를 상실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잃어버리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오늘 오셔서 우리에게 평화를 선포하십니다. 분열과 다툼과 전쟁과 폭력, 억압과 착취와 차별과 지배로 상처 입은 우리들에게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께서 평화를 선포하십니다. 이 평화를 위해 주님은 이 땅에 한 아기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분열된 지금의 모습에 평화를 선포하시기 위해 오늘 다시 우리들에게 성탄하십니다. 이 평화를 주시기 위해 주님께서 하신 방법은 당신을 기꺼이 십자가에 죽이시는 것이었습니다. 한 아기로 나신 주님이 죽기 위해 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생각해 보면 참으로 기가 막힌 일입니다. 우리는 가끔 우리의 자녀들을, 이제 우리의 가족들의 생일을 축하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떤 부모라 할지라도 생일을 맞이하는 자녀에게, 새로 태어나는 아기에게 너는 죽기 위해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할 부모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죽기 위해 나셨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 위해서 주님께서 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은 그 말씀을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주님은 죽기 위해 나셨습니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셨습니다. 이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주님은 당신을 기꺼이 화목제물로 우리를 위해 바쳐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성탄의 의미를 현재적으로 받아들이는 교회라면, 주님의 오심을 영접하고 고백하는 진정한 교회라면, 오늘 우리가 경험하는 불화와 다툼의 자리에서 우리는 평화를 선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들과 우리는 평화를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평화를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끼리 평화를 선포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하신 주님을 현재적으로 영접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주님처럼 그 화평을 위한 평화의 도구들이 되기를 결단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은 주님처럼 우리도 누군가를 위하여 스스로를 죽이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죽어지는 그곳에 평화의 사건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의 사건을 감상적으로만 받을 것이 아닙니다. 그저 이천 년 전의 과거의 그 사건으로 그저 한번 유쾌하게 즐기는 그런, 그런 어떤 명절로 끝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성탄절, 주님의 오심, 이 사건을 우리가 현재적으로 받아야 될 것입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나신 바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천 년 전에 유다 땅에 일어났던 과거의 그 사건, 그저 추억으로 끝날 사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교회된 우리들에게 주시는 현재적인 사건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게 하고 소망하게 하는 종말론적인 신앙을 가능하게 하는 현재적인 믿음의 고백의 사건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한 아기의 나심의 사건은 빛으로 오늘 우리의 어둠을 밝히시는 주님의 사건입니다. 이 한 아기의 나심의 사건은 거짓과 불의에 패배하고 사망에 패배하여 절망하고 있는 우리에게 승리를 선언하시는, 승리를 선포하게 하시는 승리의 사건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한 아기의 나심의 사건은 분열과 다툼으로 상실한 평화를 새롭게 회복하라 하시는 평화의 선언의 사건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성탄하신 주님을 영접하고 있는 오늘 우리의 모습, 오늘 우리 교회의 모습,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모습이 어떠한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빛 되신 주님을 의지하여 빛의 자녀들처럼 행함으로 어둠에서 벗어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를 선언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실패의 자리, 죽음의 절망의 자리에서 진리를 행함으로 당당히 생명을 소유하고 승리를 선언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다툼과 분열의 자리에서 자신을 죽이는 희생으로 평화를 도모하며 회복하며 평화를 선포하는 선한 평화의 도구들이 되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나신 한 아기의 사건, 이 성탄의 사건의 현재적인 의미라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성탄절 아침에 주님의 오심의 사건을 지금 우리의 사건으로 새롭게 받아들이시는 복된 성도들, 복된 교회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오심의 이 사건, 한 아기의 나심의 사건이 그저 이천 년 전에 있었던 그런 추억의 과거의, 과거의 사건으로만 끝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건이 세상의 유쾌한 날로 빼앗겨버린 그저 시끄럽, 시끄럽고 소란한 한날의 명절로, 명절로 끝나버리는 그런 모습이 아닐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탄하신 주님의 사건이 이제 미래를 소망하게 하는 종말론적인 구원의 사건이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를 이제 성탄하신 주님의 빛으로 돌아보게 하는 구원의 현재적인 사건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빛으로 오신 주님을 의지함으로 이제 성탄하신 주님의 그 생명의 능력을 오늘 새롭게 힘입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